자, 오늘 뉴스지에선 또 캘리포니아주의 소식 준비하셨다고요?
네, 온라인 서비스 이용할 때 개인정보 활용 동의 많이 하시지만 이 정작 이 정보가 어떻게 사용되시는지는 잘 모르고 계실 겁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이 소비자 개인정보를 회사가 마음대로 활용해오던 관행에 제동을 걸었다고 하는데요. 내 정보의 주인은 나다, 이런 정보 주권을 강조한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뉴스지에서 전해드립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거대 아이티 기업들. 이들은 모두 미국에서 가장 엄격한 개인정보보호법을 지켜야 합니다.
We just got privacy is an un- inalienable right here in California. The California Consumer Privacy Act, or C C P A, is a historic game-changing law.
기업의 관리 소홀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하면 한 건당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벌금을 부과합니다. 기업에게 막중한 책임을 물어 소비자가 제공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씨씨피에이엔 벌금보다 더 강력하고 엄격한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내가 제공한 개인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지 스스로 결정하는 정보 주권을 보장한 것입니다.
To pull the curtains back and see what information companies have collected about you so that if you want, you could have that information deleted.
온라인 사용 중 노출된 쇼핑 이력, 위치, 성향과 취향 등 수많은 나의 개인정보 중 기업이 수집하고 있는 정보가 무엇인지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동시에 삭제 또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쉽게 이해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간결하게 제공되는 권리 항목. 만약 정보의 제삼자 제공을 거부해도 서비스 이용에 차별을 받지 않습니다. 소비자의 정보 주권으로 기업의 데이터 수집 관행에 제동을 건 캘리포니아주 소비자 정보보호법. 이 법을 탄생시킨 이들은 캘리포니아주 주민들입니다. 강력한 개인정보보호법 제정을 요구한 주민 발의안에 캘리포니아 주민 육십만 명 이상이 서명하며 현실의 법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I entered this effort because I learned of a world where corporations are using your digital footprint to track you across the majority of the world's websites, whether you know it or not. Every click of your mouse and every term you search for helps create a digital file on you.
내 정보의 주인은 바로 나라는 상식을 강력한 법안으로 이끌어낸 캘리포니아 주민들.
They don't know what privacy truly signifies in the age of big data, but they do know when they don't have it.
빅데이터 산업을 이끄는 거대 아이티 기업을 이웃으로 둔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지난 십일월 더 강력한 개인정보보호법을 담은 주민 발의안을 또 한 번 통과시켰습니다.